골프 명언 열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퍼팅은 세상에서 가장 간단한 게임이지만 가장 어려운 게임 중 하나입니다. 마이너스 콜린 모트고메리. 둘째, 골프공을 마당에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 마당에 고정된 볼을 공에 맞추도록 해라. 마이너스 조이 삽톤. 셋째, 에러를 절대 부정하지 마세요. 에러로 배웁니다. 마이너스 크리스 리비. 넷째, 좋은 샷을 위해서는 안정된 마음이 필요합니다. 마이너스 칼 나이프. 다섯째, 훈련 중에 노력하지 않으면 경기에서 이겨낼 수 없습니다. 마이너스 팀 미코스키. 여섯째, 골프는 팔십 퍼센트가 몸에서 시작됩니다. 마이너스 제임스 왓슨. 일곱째, 어떤 상황에서든 항상 자신감을 갖고 행동하세요. 마이너스 마이크 와이어. 여덟째, 실력은 심신으로부터 시작합니다. 마이너스 벤 호건. 아홉째, 단 하나의 샷이 목표를 성취합니다. 마이너스 아네트 노먼. 마지막으로 고생은 결국 보답을 받습니다. 마이너스 앤디 앤드리스. 감사합니다.